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중년 여성의 깊은 마음과 변화에 대해 따뜻하고 진솔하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이 새로운 관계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는 심리에 대해 함께 고민해 보고 이해와 위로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소중한 이야기인 만큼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사랑받고 싶은 존재이며 관계를 통해 삶의 활력을 얻고 싶어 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적인 마음입니다. 누구나 타인과의 연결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고 정서적인 만족감을 느끼며 때로는 예상치 못한 기쁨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년이라는 시기는 인생의 여러 단계 중에서도 특히 많은 변화와 도전을 가져오기 때문에 이러한 마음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섬세한 지지가 더욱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이야기가 귀하게 여겨지고 있음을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니며 여러분의 감정은 충분히 존중받아 마땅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 자신을 더 깊이 탐구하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소중한 시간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전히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의 진정한 행복을 찾기 위한 여정에 이 영상이 작은 등대가 되어주길 소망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 몸과 마음에 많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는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우리 모두가 겪게 되는 인생의 한 부분입니다. 특히 오십 대 여성의 경우 갱년기를 겪으며 신체적으로는 호르몬의 급격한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에스트로겐 수치의 감소는 단순히 생리주기와 관련된 변화를 넘어 전반적인 신체 기능과 감정 상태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성욕의 변화는 흔히 보고되는 현상이며 질 건조증과 같은 물리적인 불편함은 관계에 대한 심리적 장벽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예전과 같은 방식으로 사랑을 나누는 것이 어려워지거나 혹은 사랑을 느끼는 방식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때로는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움을 넘어 자존감 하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마치 내 몸이 더 이상 나 자신의 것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에 깊은 상실감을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결코 여러분만의 문제가 아니며 여성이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먼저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를 어떻게 부정적으로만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단계로 인식하고 어떻게 유연하게 적응하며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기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며 나에게 맞는 새로운 행복과 만족감을 찾아 나서는 용기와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쩌면 그 용기가 새로운 형태의 관계에 대한 건강한 관심으로 발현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변화를 통해 더욱 성숙해지고 자신만의 고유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성장하고 있음을 잊지 마세요. 이 모든 변화는 여러분이라는 존재의 소중한 일부입니다. 이러한 신체적인 변화와 더불어 중년 여성은 심리적으로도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많은 경우 이 시기에는 자녀들이 성장하여 독립하거나 혹은 독립을 준비하는 단계에 접어들게 됩니다. 자녀 양육이라는 오랜 역할에서 벗어나면서 주부로서의 정체성이나 어머니로서의 역할에 공백이 생기기도 합니다. 또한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긴 시간을 함께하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때로는 관계의 깊이가 더해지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소원함이나 익숙함에서 오는 권태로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한 변화의 시기에 많은 중년 여성들은 나는 누구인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남은 삶을 어떻게 의미 있게 채워나갈 것인가? 와 같은 근원적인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가족을 위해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낌없이 헌신하며 살아왔다면 이제는 비로소 온전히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는 것이죠. 이는 동시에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오랫동안 억눌렸던 자신의 욕구와 꿈을 발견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 시기에 비로소 자신의 성적인 정체성을 탐색하고 잠재되어 있던 욕구와 갈망을 건강하게 표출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기도 합니다. 이는 결코 부끄러워하거나 숨겨야 할 감정이 아니라 나 자신을 온전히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는 매우 자연스럽고 인간적인 과정입니다.
마치 긴 겨울잠을 자던 대지의 씨앗이 봄이 되어 다시금 따뜻한 햇살을 받고 꽃을 피우듯 내 안에 새로운 에너지와 생명력을 발견하고 발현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존재 가치를 다시금 확인하고 삶의 새로운 의미를 찾고자 하는 마음은 새로운 관계에 대한 건강한 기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탐색의 과정은 중년 여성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다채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자신의 행복을 위해 온전히 집중할 시간입니다. 친밀감과 유대감에 대한 갈망도 중년 여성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심리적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존재로서 타인과의 연결을 통해 안정감과 소속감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젊은 시절의 관계나 성생활이 주로 출산 혹은 강렬한 육체적 쾌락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면 중년 이후의 친밀한 관계는 그 의미가 더욱 깊어지고 확장됩니다. 이 시기의 관계는 단순한 쾌락을 넘어선 깊은 정서적 유대감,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진솔한 의사소통, 그리고 삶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따뜻한 동반자적 관계를 의미합니다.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고 정신적으로 교감하며 따뜻한 위로와 흔들림 없는 지지를 주고받는 것이죠. 이러한 친밀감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근원적인 외로움과 고독감을 덜어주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오랜 시간 함께 해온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이러한 친밀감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 혹은 배우자와 사별하여 홀로 남겨진 경우 새로운 관계를 통해 이러한 감정적인 공백을 채우고 다시금 삶의 활력을 얻고 싶다는 마음이 강력하게 발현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따뜻한 손길과 이해심 깊은 대화, 그리고 자신의 이야기를 경청해 줄 누군가가 필요한 것처럼 중년 여성 또한 깊은 유대감과 친밀한 관계를 갈망하게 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인간적인 욕구입니다. 이러한 갈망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중요한 원동력이 됩니다. 외로움을 느끼고 이해받고 싶은 마음, 그리고 사랑을 주고받고 싶은 마음은 나이를 불문하고 모든 인간에게 보편적으로 존재하는 자연스러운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사회적인 인식과 뿌리 깊은 고정관념 또한 중년 여성의 심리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사회는 여전히 중년 이후의 여성에게는 성적인 욕구가 없거나 혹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식의 잘못된 통념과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시선은 마치 보이지 않는 족쇄처럼 중년 여성들이 자신의 자연스러운 욕구를 억누르거나 심지어는 죄책감이나 수치심을 느끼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는 중년 여성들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게 하고 고립감을 느끼게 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그러나 성은 인간의 기본적인 생리적, 심리적 욕구이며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존중되어야 할 보편적인 부분입니다. 노년의 성은 단순한 육체적 쾌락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깊은 친밀감, 정서적 의사소통의 수단, 그리고 삶의 기쁨과 활력을 함께 나누는 소중한 행위로 이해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뿌리 깊은 잘못된 인식을 개선하고 중년 여성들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존중하며 그들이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지지하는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중년 여성들이 자신의 자연스러운 욕구를 건강하게 인정하고 사회적 편견에 갇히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행복을 추구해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감정은 자연스러운 것이며 그 어떤 사회적 통념에도 불구하고 존중받아 마땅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삶의 주인이자 자신의 욕구를 건강하게 탐색하고 충족시킬 권리가 있습니다. 사회의 시선 때문에 자신의 행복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이처럼 복잡하고도 섬세한 중년 여성의 심리를 깊이 이해하고 따뜻하게 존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중년 여성을 위한 전문적인 성, 심리 상담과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중년 여성들에게 성에 대한 올바르고 과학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오랫동안 자리 잡았던 잘못된 믿음이나 편견을 바로잡아주며 심리적 안정과 더불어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증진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교육을 통해 자신의 몸과 마음이 겪는 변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으며 파트너와 더욱 솔직하고 진정성 있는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노년기 성생활 적응을 위한 개입 방향 제시, 성에 대한 비합리적인 믿음, 점검 및 수정, 시니어 대상의 다양한 관계 형태와 성에 대한 상담 기법, 그리고 이러한 요소들이 개인의 심리적 안녕감과 가족 전체의 건강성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 등을 다루는 교육 과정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광진 노인종합복지관과 같은 지역사회기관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온라인 성교육 및 성상담센터를 운영하는 것처럼 우리 사회 전체가 중년 여성들의 삶의 질 향상과 건강한 노년기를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이러한 교육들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중요한 도구가 될 것이며 여러분이 자신감을 가지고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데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내면의 성장을 위한 투자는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모든 노력은 궁극적으로 여러분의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중년 여성들이 새로운 관계에 관심을 갖는 심리는 결코 단순한 호기심이나 일시적인 충동이 아니라 신체적 변화에 대한 적응과 극복의 과정, 심리적 전환점에서 오는 자기 탐색의 욕구, 인간으로서 당연히 가지는 친밀감과 유대감에 대한 깊은 갈망, 그리고 사회적 인식과 고정관념에 대한 건강한 반응 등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상호작용한 결과입니다. 이러한 마음은 지극히 자연스럽고 건강하며 인간 본연의 존엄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와 욕구를 스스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며 사회적 편견에 굴하지 않고 건강하고 건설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욕구를 충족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솔직한 마음과 감정을 존중하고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우리 사회와 각 개인에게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언제나 사랑받을 자격이 있으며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할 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음을 믿으세요. 이제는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갈 때입니다. 이러한 이해와 지지를 바탕으로 중년 여성들은 더욱 당당하고 주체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진심으로 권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변화와 감정에 대해 솔직하고 열린 태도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 소리가 무엇을 말하는지 깊이 탐색해 보십시오. 만약 이러한 마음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싶거나 때로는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감정이나 질문들이 생긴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 상담 기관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 혹은 신뢰할 수 있는 친구나 가족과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성심리 상담 교육은 여러분이 자신의 삶을 더욱 행복하고 건강하게 영위하는 데 필요한 귀중한 지혜와 용기, 그리고 실질적인 전략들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은 자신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얻고 자신의 몸과 마음을 더욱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감정은 소중하며 그 감정을 탐색하고 이해하려는 노력 자체가 여러분의 삶을 한 단계 더 높은 곳으로 성장시킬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아름답게 빛나고 있으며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과거에 얽매이거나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현재의 여러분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사랑하세요. 주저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용기 있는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여러분이 자신만의 빛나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가치 있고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내면의 힘을 발견하는 이 여정은 분명 값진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얻은 깨달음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로 자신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삶을 책임지는 멋진 여성으로 살아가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